사 학년 축구 수업 일 탄. 자, 여기 보이는 다섯 개의 콘, 아, 세 개의 콘과 접, 어, 훌라후프 두 개를 일자 드리블과 그 다음에 지그재그드리블, 그리고 마지막에 끝에 훌라후프에서 팔자 드리블을 하고 자리로 돌아오고, 저, 각 조별로 모든 별로 두 번씩. 확실히 남학생들이 여학생들에 비해서 공을 더 잘 다루는 것 같고, 두 번째로는 어, 이 중간에 서서 저 끝에 있는 선까지 전력 질주하는데 Go and Stop을 외치면 멈추고 달리는 거를 드리블하는 연습을 하였습니다. 자, 그리고 공 몰며, 공 몰며 빠르게 이동하는 것은 다음 시간에 진행을 할 거고, 드리블 꽃도 드리블 꽃이 피었습니다도 다음 시간에. 이번에는 각 모든 별로 여섯 개의 콘이 있는데 어, 드리블을 하면서 상대 진영에 있는 콘을 드리블해서 가지고 제한 시간 동안 가지고 오는 활동을 했습니다. 이상.